예, 반갑습니다. 양 바리스타입니다. 예, 오늘은 브라질 미나스 제라스라는 예, 원두인데요. 음, 아까 예, 오후에 로스팅을 좀 해놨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요거를 이용을 해서 어, kalita를 이용을 해서 따뜻한 핸드드립 한 잔 마셔보겠습니다. 예. 요거는 한 중, 중볶음 정도 됐고요. 로스팅한 지가 몇 시간 안 돼서 어, 그냥 이십팔로 하겠습니다. 계속. 예. 이렇게 어떤 원두든지 간에 로스팅 바로 하고 나서는 향이 굉장히 좋네요. 예. 아주 풍부하고 좋습니다. 예. 분쇄 굵기는 한 요 정도 됩니다. 음. 아, 너무 좋습니다. 예, kalita를 이용을 하고요. 오늘은 그 늘 쓰던 게 저울하고 타이머 같이 되는 게 배터리가 다, <laughs> 다 돼가지고 오늘은 그냥 요렇게 따로따로 타이머 따로 저울 따로. 아유, 하얘가지고 보이지가 않네요. 음, 구십일 도. 예. 민싱 한번 뜨거운 물로 살짝 한번 해주고요. 예, 종이 필터하고 드리퍼하고 이렇게 밀착을 좀 시켜 주셔야 합니다. 예. 그렇게 됐으면 서버를 뜨거운 물로 살짝 헹궈서 버려주시고요.
예, 원두 담고 살살살 흔들어서 수평을 맞춰줍니다. 그리고 리셋 버튼을 눌러주시고 타이머도 영 점 맞춰주시고요. 팔십구 도의 물로 시작을 하겠습니다. 계속 둘둘둘 법칙으로 예, 커피를 추출하고 있죠. 예, 오십 밀리리터 뜸들이기 일 차, 이 차, 삼 차, 사 차까지 총 다섯 번. 그래서 이백오십 밀리리터. 아, 커피향 엄청 좋네요. 음. 그래서 이백오십 밀리리터의 물을 부어주고 이 분 동안, 어, 이백 밀리리터 정도를 추출을 합니다. 예, 이십 그램 원두를 이용을 해서, 예, 그래서 둘둘둘 법칙으로 계속 커피를 추출하고 있죠. 그래서 한 삼, 사십 초 정도 지나면 이렇게 물방울이, 예, 아이고, 이렇게 뽕뽕뽕뽕 구멍이 뚫리죠. 예, 예, 됐습니다. 그래서 또 오십 밀리리터 천천히 긴 타원형을 그려주면서, 어휴, 예, 추출이 되면 또 오십 밀리리터, 또 거품이 살짝 가라앉으면 또 오십 밀리리터. <laughs> 커피야 엄청 올라오네요. 예, 마지막으로 예, 이렇게 해서 한 이백오십 밀리리터 정도 추출을 물을 부어주고요. 음, 이백 밀리리터 조금 넘으면 예, 그래서 이 분 삼십 초 정도 해서 예, 마무리가 됐습니다. 예, 여기 잔 데워놓은 물은, 뜨거운 물은 버리고 여기다가 예, 서버를 살살 흔들어서 잡향을 좀 빼줍니다. 조금 남네요. <laughs> 음, 이렇게 해서 한 잔이 완성이 됐습니다. 아유, 커피향 맡느라고 행복했습니다. 아주. 예. 예, 육십오 도입니다. 음, 한 잔 마시기 적당하죠. 맛을 한번 보겠습니다. 예, 온도가 더 떨어지기 전에. 음. <laughs> 음. 아우. <laughs> 아, 좋다. 음. brazil. 오, 예, 달달합니다. 끝맛이. 음. 아, 좋네요. 부드럽고. 음. 아, 임팩트가 엄청, 엄청 강합니다. 음. 이게 갓 로스팅한 거라서, 아유, 그래도 hario보다는 kalita가 낫겠지 그랬더니 <laughs> 어, 이 밸런스가, 바디감이 되게 좋네요. 예, 밸런스도 좋고. 흑설탕, 땅콩버터, 군밤배, 예, 은은하고 부드러운 산미, 깔끔한 맛, 여운이 긴 후미. 어, 임팩트가 굉장히 좋고요. 음, 그럴 수밖에 없죠. 지금은 음, 풍미가, 예, 돋보일 때라서. 음, 이제 좀 나아졌네요. 아유, 조금 전에 첫 모금 마셨을 땐 어우, 커피 향이 얼마나 강한지 중, 중볶음 정도 했습니다. 예, 그리고 칠십오 점. 요거는, 어, 커머셜 등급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리고, 어, 소위 말해서 <laughs> 이게 뭐 그냥 있는 얘기 그대로 하면 <laughs> 좀 싼, 싼 원두, <laughs> 싼 커피. <laughs> 음. 음. 아, 좋습니다. 음. 싸다고 그래서 아주 뭐 깔깔하고, 음, 아, 이건 뭐 무슨 커피냐.
어, 예전부터 브라질 커피를 마시면 조금 특색이 좀 약간 뭐라 그럴까요? 어, 조금 좀 흐리멍텅하고 뭐 이도저도 아닌, 예. 그리고 짝 특색이 좀, 음, 어떤 특색이 있냐 꼽아봐라 라고 얘기하면 조금 모호한 캐릭터를 잡기가 조금 좀 모호한, 그래서 그냥 커피 한 잔 마시면 느낄 수 있는 그런 뭐 전체적인 그런 풍미, 예, 그런 평가였다면, 어, 그런 평가죠 사실. 예, 거기에 특별한 의미를 더 부여할 필요도 없고, 음, 부여할 일도 없지만, 음, 어떤 드리퍼를 쓰느냐, 그리고 본인이 어떻게 커피를 내리느냐에 따라 요렇게, 어, 선입견을 좀 깰 수 있는 커피가 한 잔 만들어진다는데, 어, 의미를 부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굉장히 좋습니다. 음, 시에라, 음, 실바 뭐 그런 것들하고 비교해도, 예, 뭐 사실 아주 뭐 난이도가 뭐, 음, 격차가 크게 느껴지고 그런 거는 아닌 것 같습니다. 지금 오늘 이 커피에서 기준으로, 어, 한다면, 음, 그렇습니다. 굉장히 기분 좋고 임팩트가 굉장히 좋고 후미도 좋고요. 음, 좀 달달한 맛도 올라옵니다. 음, 워낙 대중적이어서 생산량도 많고 브라질 커피가, 그리고 음, 고지대가 아니고 뭐 에티오피아라든가 뭐 케냐 이런 데는 천팔백, 뭐 이천 그런 고지가 높지 않습니까? 그거보다는 비교적 브라질은 생산하는 지대가 낮죠. 그래서 이제 대량 생산이 용이하고, 그리고 품종 개량에 의해서 병충해라든가 이런 거를 좀 강한 그런 특성들 때문에 수확률이 좀 높은 편이죠. 예, 그렇다 보니까 어, 잘 아시는 것처럼 지구상에서 커피 생산량 일 위가 브라질입니다. 음, 너무나 대중적인 거죠. 예, 생산량도 많고 수확량도 많고 그렇다 보니까 당연히 가격도 저렴하죠. 예, 그리고 대중적이고 그만큼 저렴하니까 많은 사람들이, 음, 그래서 제가 이제 커피 설명을, 어, 하는 데에는 똑같은 <laughs> 말이 들어가 있습니다. <laughs> 어, 카페에서 저희처럼 이제 카페 하는 사람들이 커피 원두를 이제 블렌딩해서 저희는 에스프레소 머신에서 커피를 추출해서 판매를 하지 않습니까? 예, 그럴 때 이제 베이스로 사용을 한다. 근데 이제 요즘은 추세가 좀 많이 바뀌는 것 같습니다. 사실 저만 해도 베이스로 안 쓰거든요. 음. 저는 이, 이, 이거 브라질을 베이스로 써본 적이 한 네다섯, 하여튼 열 번이 안 되는 것 같습니다. 예. 그리고 제가 이제 다른 데 가서 커피를 마셔봐도, 예, brazil 말고 에티오피아를 조금 선호하시는 분들이 많이 느껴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음. 저, 저도 brazil 말고, 예, 다른 거를 메인으로 저도 하고 있고. 음. 아유, 오늘은, 예, 매장에 테이블 손님이 늦게까지 계셔서, 어, 덕분에 식사도 <laughs> 예, 거의 일곱 시가 돼서 점심을 먹었습니다. 예. 어, 배고픈데 오늘. 음, 그래서 지금 일곱 시 한 사십 분 정도 해서, 예, 입안도 정리할 겸 커피 맛도 좀 볼 겸 해서 브라질로 오늘 선택을 했습니다. 음, 너무 저평가되어 있는 건 아닌가 하는, 어, 의심. 그래서 그거를 좀 확인하고 싶었던 마음이 좀 있었습니다, 오늘. 그래서 일부러 브라질을 선택을 했죠. 예. 뭐 코케오니서부터 뭐 루아카 엄청 많습니다, 지금. 예, 봉투로만 해도 거의 한 서른 개 봉투가 있는데 제가 이제 마셔야 될 커피들이죠. 음. 근데 브라질에 손이 가네요, 오늘. 음. 온두라스 것도 한번 먹어봐야 되는데. 음. 며칠 있다 먹어야죠. 음. 그래, 오늘 그 브라질 미나스 제라스, 예, 그 아마 커피 원두들 중에서는 가격이 어, 상, 상, 중, 하로 따지면 원두 가격 기준으로 해서 상, 중, 하로 따지면 하 가격적인 면에서만 말씀드리는 겁니다. 하 중에서도 아마 최하, 예. 그렇다고 그래서 뭐 지 사 등급이라든가 이렇게 아주, 어, 그레이드가 나쁜 그런 게 아니고, 예. 그냥 대중적인 커피 원두들 중에서, 예, 저렴한 커피 그 범주 내에서도 또 저렴한, 예, 그래서, 어, 그냥 아주 무난하게 마실 수 있는, 음. 그 에티오피아, 케냐 이런 것들하고 비교하면은 뭐 몇 배 차이 나죠, 사실. 예. 어, 소비자 가격에서는 어쩌, 어쩔 수 없이 저희들 이제 뭐 마진도 있으니까, 음, 그래서 갭 차이가 크게 안 느껴지겠지만, 안 느껴질 수도 있겠지만, 사실 저희가 매입하는 원가 기준으로 해서는 차이가 <laughs> 상당히 많이 납니다. 가격적인 면에서는 저렴한 원두 중에서도, 아, 요 정도면 사실 뭐 그냥 가볍게 한 잔 마시기 그렇게 나쁘진 않습니다. 음, 좋은 거 찾아 마시려면 한도 끝도 없죠. 예, 뭐 예멘, 뭐 하이엔드급, 예, 키로당 몇만 원 하는 거 그런 거 마셔야죠. 예. 그래서 저도 대충 지금 하고 있는 업무들이 정리가 좀 되고 나면 일반적인 커피 등급은 이렇게 세 등급 정도로 나눌 수 있습니다. 예, 커머셜, 프리미엄, 어, 스페셜티급. 그 안에 이제 뭐 micro lot 등급도 음, 같이 들어가죠. 예. 거기보다 조금 더 좋은 게 이제 하이엔드급이라고 그래서, 예, 좀 굉장히 좀, 음, 비싼 원두들이죠. 소위 말하는 뭐 게이샤, 예멘, 어, 블루마운틴 이런 것들 들어는 보셨겠지만 한 잔 마시려고 원두 구입하시기가 선뜻 이렇게 손에 가지, 선뜻 이렇게 손에 잡히지는 좀 않으실 수도 있을 겁니다. 왜냐하면 저희 로스팅하는 사람 입장에서도 좀 부담이 되죠. <laughs> 금액이 좀 비싸니까. <laughs> 예, 그래서 뭐 한 번 잘못했다가 날리면 뭐 일찍 배출을 한다거나 조금 더 오버를 해서 태운다든가 이러면은 또 정점 로스팅이 안 되면 본연의 커피 맛을 또 잘 살려내지 못하는, 어, 치명적인 실수를 할 수도 있으니까, 예, 그래서 조심스럽죠. 그렇지만, 음, 조만간에 보면 한 유월 달 정도 되지 않을까. 그때는 이제 신제품들도, 예, 얄금얄금 또 들여와서 좋은 원두들도 어, 그때 한번 선보이도록 계획을 잡으려고 생각 중에 있습니다. 그런 것들은 샘플로, 아, 하여튼 <laughs> 그렇습니다. 오늘 하여튼 예, brazil 커피 원두 요것도 그냥 예, 소량 구입하셔가지고요. 예, 그냥 어, 요거는 모닝커피에 좋을 것 같은데요. 그냥 정신 확 깰 때, 음, 그래서 좀 진하게 마실 때, 그래서 부담 없이. 예. 음, 그래요. 이게 온도가 떨어지니까 음, 약간 커피 맛이, 그러니까 뜨거울 때에 느꼈던 풍미하고는 차이가 조금, 음, 요거는 좀 많이 납니다. 음, 다른 원두들 같은 경우는 제가 이제 늘 브리핑을 <laughs> 하지만, 예, 식었을 때도 맛있는 커피들이 있죠. 예, 근데 요거는 맛이 조금 밍밍해지는데 그 특성은 로스팅한 지가 얼마 안 돼서 그런 특성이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요것도 한 삼, 사일 지난 다음에 그때부터 마시면, 예, 아주 그냥, 예, 맛깔질 것 같습니다. 예, 아주 좋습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덕분에, 예, 커피 한 잔 잘 마셨습니다. 고맙습니다.